one oh two. The best way to predict the future is to invent it.
The best way to predict the future is to invent it. 자, best way가 주어고요. to 부정사가 설명하죠. 미래를 예측하는 최고의 방법은 is to invent it. 뭐야? 그 미래를 발명하는 겁니다. 자, 보이세요? 미래를, 미래를 예측하는 최고의 방법. 이게 주어. 명사 뒤에 to부정사가 수식어구로 붙고요. 동사 is 나왔고요. 네. 그 다음 보어로 to invent it to부정사가 또 나왔네요. 됐죠? 자, 백삼 번 가봅니다.
one oh three. People living in town don't know the pleasures of country life.
자, people living in town don't know the pleasure of country life. People이 주어고요. Living in town 가로치시고요. Don't know가 동사, the pleasure가 목적어입니다. 전명구 이렇게 묶으셔도 되고요. The pleasure of country life를 전부 다 목적어로 보셔도 뭐 무방하세요. 당연한 거고요. 자, 타운에 사는 사람들은 don't know, 알지 못합니다. 뭘? Country life의 기쁨을요. 아마 여기서 타운이 마을보다는 도시가 될 거고요. 상대적 개념으로 country는 시골이 될 겁니다. 이런 것들 한국 애들을 좀 어려워해요. Country랑 타운에 대한 개념. 일반적으로 country가 더 큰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타운은 뭐는 읍내, 어떤 면, 이 정도 소재지로 보면 되는데요. 얘네 면도 우리나라 웬만한 시보다 크기도 해요. 그러니까 편하게 어, 상황에 맞춰서 좀 바꿀 필요도 있을 거예요. 얘가 좀 백삼 번이 특이한 경우고요. 웬만하면 타운은 그냥 마을, country는 좀 더 큰 그런 걸로 보시면 됩니다. 백사 번 갈게요.
one oh four. A book written by a famous writer is not always a good book.
자, book 주어입니다. Written by a famous writer. 유명한 작가에 의해서 쓰여진 책, 피피죠. 이 책은요, is not always a good book. 항상 좋은 책은 아닙니다. Not always는요, 부분 부정이라 그래요. 부분적으로 부정할 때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유명한 작가에 의해서 쓰여진 책, 여기에 which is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관계대명사 비동사 생략. 자, 책인데 어떤 책이야? 쓰여진 책이 항상 그렇지는 않아. 이게 돼요. 백오 번 갑니다.
one oh five. The sweater which you are looking for is in the drawer.
또 sweater 명사입니다. Which부터 설명이죠. You are looking for 명사, 명사, are looking for를 동사로 볼게요. 이럴 때 무슨 격 관계 대명사? 네. 전치사 for의 여기 자리죠. 목적어가 생략된 겁니다. 이 목적어가 스웨터가 되죠. 이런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뭐가 가능해요? 생략이 가능합니다. 네가 찾고 있는 스웨터는요, is, 있습니다. 이때 is가 일형식 동사가 돼요. 있습니다. 있어. In the drawer. 서랍 안에. 백육 번 가보겠습니다.
one oh six. Those who are good at excuses are seldom good at anything else.
자, those who 뭐뭐하는 사람들이에요. Excuse를 be good at, 잘하다. Excuse 잘하는 사람들 are seldom be good at, 거의 잘하지 않습니다. Anything else, 그 밖에 어떤 것을 잘하지 않습니다. 그럼 이때 excuse는 좋은 걸까 나쁜 걸까? Good or bad. 독해 나올 때 내가 흔히 아는 단어들을 잘못 사용하면 해석이 모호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자, excuse를 아, good at 잘하는 사람들은요, 어떤 것도 잘하지 않죠. 어떤 것도 잘하지 않죠. 그럼 뭐가 돼요? excuse는 나쁜 게 되죠. bad thing이 되겠죠. excuse는 여기서 네, 아시죠? 변명입니다. 변명. 자, 독해할 때 가장 위험한 건 어설프게 아는 단어입니다. 그러니 단어는 문장 속에서 많이 많이 보세요. 그래서 중학교 때 독해를 많이 하는 음, 그런 시스템을 갖고 있는 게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말이 좀 꼬였네. 자, 여기까지가 명사 뒤에 꾸며주는 형용사적 수식어구고요. 어, 도치된 주어로 넘어가기 전에 한 번만 더 개략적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명사 뒤에서 꾸며주는 형용사적 수식어구는요. 명사 뒤에서 꾸며주는 형용사적 수식어구는 첫 번째, ing, 두 번째, 전치사 뒤에 명사, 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useful, 형용사, 그 다음에는요, of secret 전치사 명사, 자, the two hardest thing, 자, to부정사 나왔죠. to부정사. 형용사가 명사 꾸며주는 거 알죠? 이 ing to부정사 늘 전명구 쓰레기라고 하는데 이 전치사 명사가 앞에 명사를 꾸며줄 때는 형용사로 쓰여요. 아, 헷갈리죠? 그럼 그냥 묶으세요. 그냥 묶으셔도 전혀 무방하세요. 별탈 없으세요. 자, 이런 것들. 형용사 구가 명사 뒤에서 명사를 꾸며줍니다. 형용사적 수식어구가 뒤에 나와서 길어집니다. 자, 뒤에 부분 가볼까요?
마찬가지로 to부정사, ing, pp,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입니다. 관계부사도 되세요. 그러면 다시 이어서 명사 뒤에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또 접속사 that, 동격의 that이라 그래요. 앞에 관념, 이런 추상명사, 생각, 의견, 믿음, 신념 이런 것들이 나올 때 동격, 접속사 that이 동격을 취해요. 이런 것들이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하지만 얘는 동사를 포함하죠. 문장을 만든다는 건 동사가 있냐 없냐예요. 그래서 형용사 절이 됩니다. 우리는 명사 뒤에 꾸며주는 형용사 구와 형용사 절을 배웠습니다. 자, 다음에 도치된 주어로 가보겠습니다.
one oh seven. Little did I know that the movie would take so long.
자, I little knew that으로 가는 문장이에요. 나는요, 거의 알지 못했어. 목적어 that 이하를. The movie가 would take so long. 그렇게 오래 걸릴 거라는 걸 생각하지 않았어. 이때 little이 앞으로 가요. 부정어 거의 뭐뭐 없이 앞으로 가고요. I knew가 도치돼야 돼요. 주어 동사가 바뀌니까 도치요. 이때 도치는 어떤 식으로? 의문문 어순으로. 의문문 어순으로 바뀝니다. 자, knew가 일반 동사죠. 그러니까 did I know입니다. 자, I like you. 나 너 좋아. 내가 너 좋아하니? Do I like you? I liked you. 내가 너 좋아했어. 어떻게 바꿔요? Did I like you가 아니라 like you가 되겠죠. 됐죠? Did I like? 이렇게 되십니다. 네. 그러니까 도치라는 건요, 부정어나 only가 앞에 나왔을 때 주어 동사가 바뀝니다. 어떤 식으로요? 이렇게 의문문 어순으로요. 되셨어요? 이렇게 보시고 하나씩 더 가보겠습니다. 백팔 번 갑니다.
one oh eight. Never does a wise man quit when he fails.
자, never does a wise man quit when he fails. 어, a wise man never quit 이겠죠. 현명한 사람은 결코 그만두지 않습니다. 이때 이 never가 앞으로 갔죠. 그러면 a wise man과 quit을 의문문으로 바꾸시면 어떤 형태가 돼요? 네, do I like you가 되죠.
I like, I quit. 의문문 바꾸면 do I quit? 이 되겠죠. Do I like you? 가 되겠죠. 그러니까 never 나가고 does quit 나오는 거예요. 도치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중요한 건요, 부정어와 only가 앞으로 나오면 주어 동사가 의문문 어순으로 바뀐다는 겁니다. 백구 번 갑니다.
one oh nine. Not a single mistake did I find in your composition.
자, not a single mistake did I find in your composition. 나는요, 이 작문에서 하나도 찾지 못했어요. I didn't find a single mistake in your composition 이 되겠죠. 이거 not을 앞으로 뺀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바꿔요? 어떻게 바꿔요? Did I find죠. Did I find? 나는 찾지 못했어. 근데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건 못했다. Find 하지 못했다가 아니라 a single mistake도예요. 이 목적어를 못 찾았다는 걸 강조하고 싶어서 a single mistake를 앞으로 땡겨온 거예요. 그래서 남은 I did find에서 바꾸면 되죠. 원래는 I found인데 부정어니까 I did find였어요. 근데 이 not이 도치로 앞으로 간 거예요. 되셨죠? I found 의문문 만들면 did I find인 거 아시겠죠? Did I find인 거 아시겠죠? 네, 마찬가지로. 그래서 not a single mistake did I find in your composition 이 되는 겁니다. 백십 번 갑니다.
one ten. Only through dedicated work does a man fulfill himself.
자, only through dedicated work does a man fulfill himself. 단지 뭘 통해서요? 헌신된 일을 통해서 남자는 이행합니다. 그 자신을. 그러니까 헌신된 무언가를 함을 통해서 최선을 다함으로써 사람은 자기의 본 모습을 찾게 된다는 얘기로 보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through dedicated work, only가 through dedicated work을 데리고 와서 선두로, 문두로 자리했고요. A man fulfill himself only through dedicated work에서 앞으로 갔으니까요. 의문문으로 does를 뺐습니다. 되시죠? 자, 백십일 번 갑니다.
one eleven. There is no substitute for hard work.
자, there is no substitute for hard work. 여기서 도치로 나온 건요. There is, there are 동사 나오고 주어 나온 거 알죠? 근면의 대체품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보다 더 귀한 건 없습니다의 의미예요. 그냥 there is no입니다. 백십이 번입니다.
one twelve. Now comes the best part of the movie.
자, now comes the best part of the movie. 지금 오고 있어. 영화의 명장면이. 자, 원래는 the best part of the movie comes now가 되세요. 근데 이 지금이야, 지금 할 때 now를 강조했죠. 그럼 당연히 의문문 어순으로 바꿔야 되는데 come이 일형식 동사잖아요. 이런 일형식 동사 중에 come, leave, go 이런 동사들은요. 아, 꼭 go는 그렇진 않나? 자, 주어 동사가 위치만 바꿔요. 하, 안 나와. 안 나와. 고등학교 때 가끔 나오는데 나오면 그때 왜 그런지 알려줄게. 안 나와. <laughs> 그러니까 더 중요한 건 이 다시 육까지 완벽히 끝내는 게 중요하고 부정어랑 only 나왔을 때 주어 동사보다 의문문식으로 도치된다. 일단 요거까지만 보셔도 돼요. 알겠죠? 자, 백, 아, 뭐 외고나 과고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일반 인문계에선 웬만하면 안 나옵니다. 안양은 본 적 없어요. 자, 백십삼 번입니다.
one thirteen. In the middle of difficulty lies opportunity.
자, in the middle of difficulty, 어려움 한가운데 전명구죠. 가로치시면요. lies opportunity, 기회가 놓여 있습니다. 아우, 아인슈타인 말한 것 중에 요거 하나 이해되네요. 어려움 속에서 기회는 늘 있기 마련입니다. 마찬가지로 lies가 일형식 동사예요. 위치를 바꾸지 않는 자동사입니다. 자, 백십사 번 마지막입니다.
one fourteen. Happy are those who are content with their lives.
자, happy are those, happy are those죠. Those who는 뭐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뭐 하는 사람들? 그들의 삶에 content, 만족하는 사람들이 are happy, 행복합니다. 보어죠. happy를 강조하고 싶어서 happy가 앞으로 간 거예요. 되셨어요? those는 주어입니다. who부터 그들의 삶에 만족하는 사람들. 되셨어요? 네. 백십사 번 여기까지 도치구문에 대한 수업이었습니다. 테스트 잘 봐요. 아, 테스트는 확인을 위한 겁니다. 그러니 잘 듣고 별표 쳐주시고 틀려도 자신있게 물어봐 주세요. 단 준비는 해오세요. 함께하는 선생들이 더 노력할 수 있게. 고생하셨습니다.